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복수초라는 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나가는 날이 2024년 이제 음력 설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설날 아침부터 웬 복수초냐? 네, 이 복수초의 딴 이름으로는 설날 전후로 피는 꽃이라 하는, 그래서 원일화, 원일초라는 그런 이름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과 관련된 그런 낱말로 제가 한번 선택해 보았습니다. 복수초다. 네, 눈을 뚫고 올라오는 얼음새 꽃 복수초다. 네, 꽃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잘 아시리라 생각이 되겠습니다만, 이런 꽃이 복수초다. 네, 복수초인데 겨울에 눈을 뚫고 올라온다. 대략 피기 시작하는 것이 설날 전후다. 한자 문화권에서 이제 그렇게 되어 있다. 특히 중국, 일본, 우리나라 쪽에 이제 많이 피는 꽃이다. 그래서 우리 이름으로는 얼음새 꽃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복수초란 이름을 가지고 있다. 네. 자, 복수초다. 네, 또 다른 그림 볼까요? 네. 자, 이것은 이 복수초는 복복자의 목숨 숫자를 쓰는 것이다. 복과 목숨 수는 상당히 좋은 의미의 글자다. 그래서 의미가 상당히 좋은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한자를 볼까요? 복수는 복복자의 목숨 수다. 네. 복은 하늘이 내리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늘에 신에게 제사를 지낼 때 쓰는 이 보일 시자가 있다. 그렇죠? 그리고 이것은 가득할 복이다. 이 글자는 사실은 술통에 술이 가득한 것이다. 술을 가득 채워서 신에게 제사를 지내면 복을 많이 받는다. 쉽게 이렇게 생각하면 되리라. 네. 그리고 목숨 숫자는 글자가 상당히 복잡하죠. 네, 옛날 글자는 이렇습니다. 옛날 글자는 이런데 어떤 노인이 있고, 그리고 긴 밭이랑이 있다. 네, 긴 밭이랑을 가리키는 노인의 모양이다. 길다. 노인이 목숨이 길다. 그런 것을 뜻하기도 하죠. 그래서 제가 이 목숨 숫자를 외우는 방법 중에 하나, 굳이 외우기 위해서는 4101 9촌이다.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위에 4다, 아래 1이다. 물론 일자, 두 번 일자는 이러한 모양입니다만 일단 편하게 하기 위해서 4, 1, 그리고 0이 들어있죠. 또 1이 있습니다. 입구자, 마디촌자, 4101 9촌 하면 어릴 때 이런 거 외우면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평생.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복복자, 목숨 숫자, 그런 복수초다, 이렇게 되죠. 국어사전을 보니 미나리 아제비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풀이다, 이렇게 됐어요. 높이는 10에서 20cm, 어떤 사진을 보니 25에서 30cm 이렇게도 되어 있습니다. 미터 정도이고, 잎은 깃꼴로 잘게 갈라진다. 깃, 그렇죠. 새 깃처럼 이렇게 깃털같이 잘게 갈라진다. 4월 초순에 황색꽃이 원줄기와 가지 끝에 한 개씩 핀다. 여기 이제 4월 초순이라 했는데 많이 필 때가 이렇고, 피기 시작할 때는 바로 지금, 네, 지금 이 시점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한국, 중국, 일본 등지에 분포한다. 이것이 이제 복수초다. 자, 관심은 사실 왜 이것을 복수초라 하느냐라는데 좀 관심이 되죠. 그래서 눈을 뚫고 올라오는 얼음새 꽃, 앞에 그림에서 봤습니다만, 그렇죠. 그래서 복수초인데 왜 그런 이름을 가지는지 이제 쭉 여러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봄에 눈과 얼음을 뚫고 올라와서 꽃을 피우는 복수초의 원래 우리 이름은 얼음새 꽃이다. 얼음 사이 꽃이다. 이렇게 되겠죠. 또 그리고 이런 봄에 피는 이 복수초의 이름은 일본식 한자명을 그대로 가져온 것이다. 예, 복수초라는 한자 앞에서 봤는데 그것은 사실은 일본에서 만든 이름이고 그것을 한자 그대로 가지고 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선조들은 얼음을 뚫고 올라온다는 뜻으로 얼음새 꽃으로 부르기도 했고, 또 눈을 삭이고 올라오는 꽃이라는 뜻을 가진 눈사기 꽃으로도 불렀다. 네, 이렇게 일단 돼 있죠. 그리고 또 꽃이 황금색 잔처럼 생겼다고 척금잔화, 척금잔화, 잔은 이제 잔이다, 그렇죠. 술잔이다. 척금잔화. 그리고 설날에 핀다고 해서 원일초다, 원일, 예, 예, 라고도 부른다. 또 눈 속에 피는 연꽃 같다고 해서 설연화다. 네, 여러 가지 많죠. 그리고 쌓인 눈을 뚫고 나와 꽃이 피면 그 주위가 동그랗게 녹아 구멍이 난다고 눈새기 꽃이다. 앞에 눈사기 꽃과 비슷한 것이다. 강원도 횡성에서는 눈꽃송이라고도 부른다 한다. 이런 것이 자료에 있어서 제가 철저한 검증을 거치지 않고 일단 여러분께 소개를 드립니다. 꽃말은 이제 동서양이 다르다고 합니다. 동양에서는 영원한 행복이다. 상당히 좋은 것이죠. 영원한 행복. 네, 복수, 복은 행복이고 수는 길다. 이렇게 긴 목숨과 이렇게 되겠죠. 근데 서양에서는 이제 슬픈 추억이라고도 한다. 학명은 아도니스, 아모렌시스, 아도니스. 그래서 신화에 나오는 그 미청년의 이름이다. 왜 아도니스로 붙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본 사람이 붙인 것이에요. 그리고 아모렌시스라는 것은, 아무렌 이것은 중국의 흑룡강, 그렇죠. 아무르강, 아무르강. 그래서 흑룡강 유역이다. 흑룡강 유역에 라는 뜻을 따서 일본 사람이 붙인 학명이 이렇게 돼 있다.
자, 이제 복수초가 일본에서 이름이 유래된 것을 했는데, 일본 사람들은 이 복수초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름을 왜 이렇게 붙였느냐 하는 것이 가장 중심이 되겠죠. 그 이름의 유래는 물론 몇 가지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로서 긴 겨울로부터 봄을 알리는 꽃이다. 그렇죠? 이제 지금 입춘이 지나고 지금 이제 그렇죠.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설이다 전후다. 이제 봄을 알리는 꽃으로 복을 알린다는 알릴 꽃자예요. 복을 알리는 풀이다. 이렇게 해서 이것에 일본식 발음이 있습니다. 그렇겠죠. 이것이 이제 좀 변한다. 변해서 복수초라고 불린다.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네. 그리고 또 음력 정월이니까 2월달이죠. 보통 음력 정월경에 피기 시작하기 때문에 원일초, 네, 원일초, 이제 설날에 핀다. 아, 설날 전후로 핀다. 이렇게 되겠죠. 원일이라고 하면 이제 설날을 얘기한다. 네, 원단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또 삭일초라고도 한다. 이렇게 되겠죠. 일본 사람들은 이 꽃을 상당히 좋아해서 새봄을 축하하는 선물로 주고받기도 한다. 왜냐하면 꽃을 봤지만 황금색 잎이 많다. 이것은 이렇게 이제 말하자면 재물을 많이 가져다 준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는 이 복수초란 일본식 이름이 언제 전해졌느냐 하는 것을 제가 창시 개명된 우리 풀꽃이라는 책을 잠깐 참고를 해보니 이윤옥이라는 분이 이제 지으신 책인데 여기에 복수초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니 상허 이태준이 쓴 수필 감상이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에 복수초라는 한글 이름이 나온다. 이것은 이제 1941년 삼천리란 잡지에 게재가 됐다. 그래서요, 대체로 확인된 일반 서적에 나오는 말하자면 거의 초출, 처음 나오는 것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때 이제 복수초라는 한글 이름이 나온다. 그런데 1941년 이전에 출판된 조선식물명휘 1922년에 나온 것인데 여기에는 한글 이름이 없이 후쿠주소, 이것은 이제 복수초라는 일본식 발음이에요. 이렇게만 이름이 보인다. 이렇게 되겠어요. 그리고 그 옆에 한자로는 척금잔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되어 있다. 그전에는 복수초란 한글로 복수초라고 쓴 것은 보이지 않는다. 이때가 거의 처음으로 생각된다. 그런데 복수초라는 말이 사전이라 할까요? 조선식물향명집이란 일종의 사전, 이렇게 식물도감 같은 것이죠. 1937년인데 여기에는 이제 복수초가 나온다. 이러한 책에는, 자료집에는, 식물도감에는 1937년에 나오지만은 일반 말하자면 문장 속에 나오는 것은 1941년에 처음 나온다. 그 전에는 이게 복수초라는 일본식 발음을 한글로 그대로 표시한 그런 이름만 나왔다. 이렇게 해서 어쨌든 이것이 일본 이름에서 전해진 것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창씨 개명된 우리 풀꽃에 보면 사실은 한자로 척금근화, 척금근, 삼갈 근자 이렇게 돼 있다고 이 책에 적혀 있습니다만, 제가 생각해서는 이것은 좀 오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금잔으로 봤다. 왜냐하면 그 책을 보니까 원본을 사진으로 찍어 놓은 거 보니까 글자 확인이 조금 애매한데 제가 보건대는 이 글자가 맞다. 그리고 이것은 정식 이름이 지금도 중국 중심으로 많이 쓰이고 있다. 그렇지만은 척금근화라는 것은 제가 인터넷을 검색해 봐도 나오지 않는 말이다. 그래서 척금잔화가 맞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우리가 복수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원수를 갚는다는 뜻의 복수, 그렇죠? 뭐 이렇게 우선 생각하기 쉬운데, 이 복수는 아니다. 아주 좋은 복복자의 목숨 숫자가 붙은 이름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림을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것이 복수초가 있는데 이것은 제주도의 어성생악에 핀 복수초의 사진을 제가 좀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료를 보니 팔공산에 가면, 제가 대구에 있습니다만 팔공산에 가면 세계 최대의 복수초 군락지라고 이렇게 아마 지금부터 십몇 년 전에 아마 발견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구 팔공산 옆에 가산산성 쪽에 이게 복수초 군락지가 있다. 아마 이 사진은 아마 가산 쪽에 팔공산의 복수초 군락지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필 때는 이렇게 핀다. 이렇게 되죠. 네, 이제 글자를 잠깐 볼까요? 이 복복자의 오른쪽에 이것이 가득할 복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이 글자가 들어가서 만드는 글자 몇 개 볼까요? 자, 오늘 복복자는 다복하다, 복이 많다 그랬죠? 복권이다, 로또 같은 거, 복권, 예. 복음이다, 가스펠이다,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수레 거자를 붙이면 바퀴 살을 뜻한다. 바퀴 살을 뜻할 때 복이라고도 하고 폭이라고도 한다. 이것이 상당히 재밌는 글자예요. 이렇게 바퀴 살이 있죠. 여기서 바퀴 살이 있는데 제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살을 어떻게 보느냐, 이 밖에서 안으로 들어온다고 볼 수도 있고 중심에서 밖으로 퍼져나간다고도 볼 수 있겠죠. 보는 관점이. 그래서 이 바퀴 살이 중심에서 밖으로 이렇게 향해 나간다 이렇게 볼 때는 이 글자를 읽을 때는 복으로 읽는다. 복으로 읽는다. 그리고 우리가 복사란 말 하죠. 복사열 뭐 할 때, 그렇죠? 그럴 때는 이때는 복사다. 이렇게 방사된다. 중심에서 이렇게 밖으로 나갈 때는 복이라고 한다. 그런데 밖에서 안으로 들어올 때 들어오는 현상, 바퀴살이 그렇다고 볼 때는 폭으로 읽는다. 폭. 폭주한다. 무엇이 가운데로 확 밀려드는 것을 폭주한다고 합니다. 그때는 폭으로 읽는다. 그래서 같은 바퀴살을 두고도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느냐, 안에서 밖으로 나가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발음과 뜻을 달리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진면자를 붙이면 부자, 부자다. 부자, 부귀, 갑부, 갑부는 첫째 가는 부자다. 이런 뜻이죠. 오른쪽에 칼도를 붙이면 버금이다. 버금. 주가 아니고 부속되는 것이다. 두 번째다. 부업이다. 주업이 아니라 부업이다. 주식이 아니라 부식이다. 네. 그리고 부회장이다. 회장이 아니고 그 다음 부회장이다. 부작용이 일어났다. 어떤 주된 작용이 아니라 버금된 작용이다. 네. 약물 부작용이라면 약을 먹으면 그 약이 효과를 나타내는 주된 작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주된 작용이 있으면 그에 따르는 부차적인 작용이 부작용이다. 이 부작용은 비교적 마이너스적, 부정적인 의미로 주로 이제 쓰이기 때문에 부작용을 아니불자를 써서 부작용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은 아니다. 이렇게 되겠죠. 버금작용이다. 폭, 예, 수건 근자를 하면 폭을 얘기한다. 나비를 얘기한다. 그렇죠. 보폭이다. 발걸음 폭이다. 대폭이다. 큰 폭이다. 진폭이다. 흔들리는 폭이다. 이렇게 되겠죠. 네. 목숨 숫자가 들어간 다른 글자를 보면 삼수를 하게 되면 물결도다. 특히 큰 물결도다. 파도하면 작은 물결과 큰 물결을 함께 이루는 것이다. 노도, 질풍노도, 그렇죠? 아주 노한 파도, 군중들이 노도처럼 밀려들었다. 네. 그리고 본시자를 하면 빈다는 뜻이에요. 빌도다, 기도한다. 기도, 빌기자, 빌도자, 기도한다. 신령에게 기도한다. 묵도한다. 소리 내지 않고 침묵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묵도다. 그렇죠? 쇠금자를 넣으면 쇠를 불린다는 뜻의 주다. 네. 주화다. 예. 쇠를 녹여서 만든 돈이 주화다. 그 주물이라. 그렇게 쇠를 녹여서 거푸집에서 무엇을 만드는 물건을 주물, 그러한 물건 만드는 것을 주조라고 한다. 그렇죠? 밭전자를 넣으면 밭두둑이다. 밭두둑, 이랑을 얘기한다. 범주다 할 때, 카테고리 할 때 이것을 쓴다. 구주라, 홍범 구주를 줄여서 구주라고 한다. 예, 자세한 거는 제가 오늘 설명 생략드리겠습니다. 발족자를 넣으면 머뭇거릴 주다, 머뭇거린다, 주저한다, 그렇죠? 머뭇거린다 할 때 쓰는 것이 이 주자다.
네, 오늘 복수초, 한중일 복수초. 네, 우리와 일본은 복수초로 쓴다. 목숨 숫자는 일본의 신자체가 이렇다. 네. 중국에서는 일반적으로 척금잔화라고 쓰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외에도 복수초라는 이름으로도 쓰이지만 척금잔화, 어떻게 보면 황금빛으로 된 어떤 술자 모양으로 생긴 꽃이다 해서 이것을 주로 많이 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복수초, 네, 설날 전후로 피는 꽃이라고 해서 복수초, 복을 가져다 주고 또 아주 장수하고, 예, 아주 수복강령하는 좋은 의미의 봄을 알리는 꽃이다 라는 그런 꽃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제 또 설날 명절 잘 지내시고 좋은 날들 계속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